여름이 되면 더위에 지치고 입맛도 떨어지기 쉬운데요. 오늘은 여름철에 꼭 먹어야 할 제철 건강식품 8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먹는 것만 잘 챙겨도 건강한 여름이 됩니다. 첫 번째 오이는 수분이 풍부하고 열을 내려주는 오이, 몸에 열이 많거나 부종이 있을 때 정말 좋아요. 시원한 오이냉국 혹은 그냥 생으로 먹어도 꿀맛입니다. 수박, 여름하면 수박이죠. 수분 보충은 물론 이뇨 작용으로 몸속 노폐물도 쏙쏙. 달콤한 수박화채 한 그릇이면 더위도 싹 날아가요. 참외, 아삭아삭 달콤한 참외, 위장을 보호하고 갈증 해소에도 딱이에요. 디저트 대신 먹으면 건강 챙기면서 당도도 오케이. 토마토, 토마토는 여름철 피부 보호에 효과적인 라이코펜이 풍부해요. 햇빛에 지친 피부가 고민이라면 샐러드나 주스로 챙겨보세요. 가지, 열을 내려주고 몸속 독소도 빼주는 가지, 소화도 잘 돼서 여름철 부담 없는 반찬으로 최고예요. 가지볶음, 가지무침으로 간단하게. 콩국수, 여름 별미 중 하나, 단백질 듬뿍, 시원하게 먹으면 속도 편하고 든든합니다. 직접 만든 콩물로 건강까지 더해보세요. 전복, 기력 회복엔 역시 전복이죠. 피로 회복에 좋은 타우린이 풍부해서 여름 보양식으로 딱 전복죽이나 전복구이 고급스럽게 챙겨보세요. 삼계탕, 초복, 중복, 말복에 빠질 수 없는 삼계탕, 닭고기, 인삼, 대추, 찹쌀이 들어간 진짜 보양식이죠. 요즘은 간편하게 끓이는 팩 제품도 많으니 부담 없이 즐기세요. 생각보다 간단하게 챙길 수 있는 음식들이 많죠. 이 여름 제철 음식을 잘 챙겨 먹고 건강하게 활기차게 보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